그렇게 저녁 때가 되자 오빠가 들어왔다. 오빠는 들어오자마자 여자애를 찾았지만 기척이 없자 내게 의문에 가득 찬 시선을 보내왔다. 엄마가 와서 데려갔어. 언제? 아까. 오빠는 가방만 던져놓고 바로 집을 나섰다. 대문 바로 앞에서 아빠와 마주쳤지만 둘은 아무 인사도 나누지 않고 서로의 갈 길을 갔다. 오빠는 아마도 엄마의 함바집에 갔을 것이다. 구경삼아 오빠 뒤를 따라 함바집으로 달렸다. 셀룰로이드 필름이 너덜너덜 붙어있는 문을 드르륵 밀고 들어가니 엄마가 국통에다가 통양파를 던져넣고 있었다. 남매가 웬일이야? 소연이 어디 갔어요? 소연이가 누구야? 엄마가 아까 데리고 갔다면서요. 오빠는 엄마가 여자애를 국통에라도 넣어 삶고 있기라도 한 것처럼 얼굴을 잔뜩 찌푸린 채로 엄마를 노려보고 있었다. 이놈이 아주 또 엄마 잡아먹겠네. 이놈아, 지발 달린 년이 알아서 다니겠지 왜 나한테 눈 부릅뜨고 난리야? 그것도 눈이라고 달고 어디 가서 밉상 기집애 하나 끼고 들어온 주제 어디 와서 행패야 이놈아. 오빠는 거의 울상이었다. 오빠가 뭐라고 한마디 더 하려는 찰나 문이 열리며 여자애가 들어왔다. 여자애는 오빠와 나를 보더니 잠시 어리둥절해했다. 뭐야? 어리둥절하기는 우리도 마찬가지였다. 여자애는 그새 입성이 달라져 있었다. 엄마한테 손목 붙들려 끌려나갈 때 후줄근한 카디건 대신 꽤 그럴듯한 스웨터를 입고 있었다. 털 상태로 봐서는 새 것이 분명했다. 구질구질한 동대문제 청바지 대신에 꽤 괜찮아 보이는 체크무늬 스커트도 받쳐 입고 있었다. 그러고 나니 제법 부모 잘 만난 고등학생처럼 보였다. 너 그 옷 뭐야? 여자의 스웨터 소매를 잡아당기며 묻자 엄마는 긴 국자로 내 머리통을 때리며 말했다. 이년아, 나이도 너보다 3살이 위고 오빠 안 사람이니까 언니라고 불러. 언니는 무슨... 입을 셀쭉거리는 사이 다시 국자가 날아왔다. 입어봤으면 어여 옷 갈아입고 일로 들어와. 네. 여자애는 화장실로 갔다. 오빠가 더 이상은 참지 못하고 엄마에게 물었다. 엄마, 도대체 뭐야? 집에 있으면 뭐하냐? 여기 나와서 일이나 거들라고 그랬다. 월급은 일하는 거 봐서 줄게. 왜 너 밥 안 해줄까 봐 그러냐? 밥은 여와서 먹으면 되잖아. 잠은? 아마 그게 오빠 입장에선 가장 절실한 질문이었을 것이다. 사랑하는 동거녀를 시커먼 인부들 드나드는 함바집 가게방에서 재울 수는 없는 노릇 아닌가. 이 녀석아, 내가 끼고 자면 뭐 할 거야? 때 되면 들여보내줄 테니까 걱정 말고 돈 벌 걱정이나 해. 알았어요. 그제야 안심한 오빠는 실죽 웃으며 돌아섰다. 그리고 엄마가 나가려던 오빠의 뒷덜미를 잡아세웠다. 응? 엄마도 들어간다, 오늘.
이번에는 나도 깜짝 놀랐다. 뭐? 이것들이 엄마가 간대도 반가워하지도 않고 썩을 놈들 다 왼수야. 그래도 들어갈 거야. 어디서 잘 건데? 너랑 같이 자지 이년아. 그럼 누구랑 자겠냐? 좋은 시절 종쳤다. 엄마는 내 방으로 들어오겠다고 했다. 그럼 내 사생활은? 울상을 조금 더 지었다가는 또다시 국자가 날아올 것이었으므로 나는 몸을 획 돌려 함바집을 나와버렸다. 그러고는 돌멩이 하나를 힘껏 걷어찼다. 에이씨, 잘 지내다가 왜 갑자기 그 좁아터진 집으로 돌아오겠다는 거야. 돌아오면 아빠와의 그 지긋지긋한 싸움이 새로 시작될 텐데, 아, 그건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물론 이젠 오빠의 권위가 섰으니 예전처럼 아빠가 길길이 날뛰지는 못할 테지만. 엄마는 자기 말대로 정말 밤이 되자 보따리 하나를 들고 집으로 들어왔다. 장장 5년 만의 귀환이었다. 이번에는 아빠가 뒤로 나동그라졌다. 엄마는 아빠 쪽을 쳐다보지도 않은 채 체포된 게릴라 지도자처럼 비장하게 말했다. 거 되도록 말 섞지 맙시다. 한 지붕 아래서 어떻게 그렇게 사나? 살기 싫음 나가든가. 오빠가 눈을 부라리고 옆에 서 있었기에 그쯤에서 둘 사이의 기싸움은 끝났다. 엄마는 내 방에 짐을 부리고는 텔레비전을 켰다. 아빠는 은근히 엄마가 다시 돌아온 것을 반기는 듯한 기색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빠 역시 엄마가 나간 뒤로 여자 구경을 거의 못했을 터였다. 엄마야 함바집에 있으니 그래도 이 남자 저 남자 품에 몇 번쯤은 안겨도 봤을 테지만 아빠 같은 무일푼의 고발꾼을 누가 거들떠본단 말인가? 그래서인지 아빠는 밤 11시쯤에 나를 불렀다.